한 주간 있었던 뉴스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2월 달에 가계대출이 이제 갑자기 급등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한 5조 정도가 지금 늘었대요. 원래 지금 가계대출이 계속 줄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작년 한 9월부터 해가지고 대출 규제가 팍 터지면서 실제로 가계대출도 이제 상환하는 속도 대비 대출 받는 속도가 느려지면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줄고 있었는데 1월, 2월, 뭐 12월 해가지고 쭉 늘어나다가 지금 2월에 갑자기 급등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금리 인하 얘기도 있었고요. 그리고 연초가 되면서 이제 대출 규제가 또 풀리면서 그동안 밀렸던 수요가 갑자기 폭발했다 라고 보는 게 좀 더 맞겠죠. 거기다 이것도 있습니다. 신생아 대출이 지금 부부 합산 소득으로 2억까지 늘려줬어요. 원래는 1억 3천인가 그랬는데 이걸 2억으로 늘려주니까 이제 고소득자인데 이제 신혼부부의 맞벌이 뭐 이런 분들이 갑자기 이제 해당이 안 되다가 해당이 된 거죠. 그러면 이게 6억 이하의 대출이 나오던 사람이 이제 9억까지 대출이 나오게 되는 거니까 어찌 보면은 합산 소득이 2억인 사람한테 9억짜리 집을 사는 거는 막 너무 어려운 건 아닐 거 아닙니까? 이분들이 아예 돈이 없이 시작하는 것도 아닐 거고 몇 년간 돈을 모은 상태에서 대출도 연소득이 2억이면요. 단순 계산해도 한 10억 이상 대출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신생아 대출 받는 거는 아주 부담스러운 건 아닐 거예요. 그러다 보니 한 달에 1조 원씩 막 팍팍팍팍 늘었더라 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까지 다 합쳐져 가지고 지금 가계대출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토허제가 풀린 지 이제 얼마 안 됐죠. 이제 한 2주 좀 넘었죠. 근데 이게 지금 금리 인하까지 이어지면서 지금 서울 집값이 아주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 특히 특정 지역에서 이제 점차 벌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온기가 좀 퍼진다라고 하는 게 더 문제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게 뭐 단순히 그 토허제가 풀린 곳만 그런 게 아니라 약간 그 계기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작년 10월 이후로 거래량이 쫙 급감하면서 서울집이 어떻게 되나 하고 이제 보고 있던 분들, 그리고 이제 정치적 혼란이나 이런 것들까지 겹치면서 좀 지켜보자, 좀 한 3, 4월까지는 지켜봅시다라고 했던 분들이 갑자기 느닷없이 오늘부터 해제라고 해버리니까 강남발 상승이 막 온 거죠. 폭등이 막 생기기 시작하니까 부랴부랴 사람들이 사는 그 분위기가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리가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지난주부터 계속 지금 시중은행들이 주담대도 내리고 있고, 뭐 신용대출도 내리고 있고, 뭐 0.3에서 뭐 0.5 뭐 이렇게 막 계속 내리고 있거든요. 근데 예대금리 차는 2년 반 만에 최대다. 이게 뭐냐면 예금금리는 더 빨리 내렸고 대출금리는 이제 천천히 내려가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지금 요 차이가 엄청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은행 입장에서는 지금 수익이 제일 높은 상태로 가는 거죠. 빌려줄 때는 이자 많이 받는데 내가 돈 받아가지고 이제 예금 이자 줄 때는 조금만 줘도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은행들 지금 노났다라고 얘기하시면서 은행 욕하는 분들도 많은데 사실 은행들도 답답하다고 제가 몇 번 말했잖아요. 이게 정부 입장에서 대출을 줄이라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뭐 금리를 높이는 수밖에 없잖아요.
예금 금리는 이제 기준금리에 따라서도 낮추는 거니까. 그럼 어떡합니까? 그러면 같이 저도 대출금리 낮출게요라고 하면은 정부가 야, 대출 규제하라고 그랬잖아. 또 왜 갑자기 이자를 낮춰? 라고 하면서 또 혼내니까 이래저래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수익은 높아지고 있긴 한데 이게 맞는 건가? 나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생각하고 있겠죠. 근데 이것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정부가 계속 금리를 낮추라고 하고 여야 할 것 없이 계속 금리를 낮추라고 지금 압박을 엄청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만간 3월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금리가 내려가는 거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풀리면서 가장 대단지가 많이 모여 있고, 그리고 이제 가격대가 그래도 접근 가능한 동네죠. 강남 3구랑 용산을 따져보면은 그래도 송파가 제일 싼 편이니까 여기서 지금 시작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해가지고 뭐 엘리트 삼총사 뭐 이렇게 부르는데, 여기를 지금 팔고 어딜 갔냐면 잠실 5단지라고 거기 옆에 재건축하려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 곳으로 막 사람들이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요 잠실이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한 지가 벌써 지금 5년 차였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옛날에 들어갔던 사람들도 다 1주택자인 거예요. 1주택 인 사람이 이걸 살 수 있고 실거주까지 다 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집을 또 팔아가지고 야, 지금 급등하니까 팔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지만 사실 입지는 더 좋다고 하는 이 재건축, 이 잠실역 사거리에 딱 여기 붙어 있거든요. 여기 주공 5단지가 여기 붙어 있거든요. 잠실역 사거리에 붙어 있는 여기 재건축으로 가자. 어차피 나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일 때도 살 수 있었던 사람이니까 요거 팔고 절로 가도 나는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잠실 내에서 이동이 지금 갑자기 일어나면서 잠실 주공 5단지가 원래 한 30억대 초반 정도 하던, 초중반 하던 게 지금 40억을 찍을 기세예요. 아마 조만간 기사 나올 겁니다. 잠실 주공 5단지 40억 간다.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 안 풀린 곳들로 옆에 지금 약간 풍선 효과까지 막 일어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모든 규제라는 게 결국에 뒤로 밀어봐야 결국에 더 나중에 이게 터지는 거밖에 안 되는 거지, 규제가 뭔가 해결책은 아니다 라고 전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어디 가도 가격이 올라가냐? 은마 아파트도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은마 아파트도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풀리지 않았거든요. 이건 재건축 추진하고 있는 단지다 보니까. 근데도 여기도 이제 신고가들이 찍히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옆 동네까지 이제 번지고 있는데, 이제 마용성까지도 이제 가고 있고, 실제로 이제 뭐 그 동네, 지금 풀린 동네 가서 살려고 봤더니 가격이 너무 순식간에 막 3억, 4억이 올라 버리니까, 야, 이 돈 주고 못 사겠다. 야, 내가 2주 전에 왔을 때 28억이었는데 지금 32억 달라고 하는 게 말이 돼? 하면서 옆 동네로 지금 가시는 거죠, 사람들이. 그러니까 옆에는 전화기가 불이 나고 있다 라는 기사들도 나오고 있고요. 자, 근데 이 와중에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서울시에서는 이 토허제 해제가 집값 영향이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저는 좀 좋은 방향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제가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풀었다는 거를 이제 규제를 해제해서 가격이 눌렸던 게 이제 정상화가 됐다라고 말하는 게 차라리 맞지, 영향 없는데요? 라고 말하면 누가 믿겠습니까, 이거를. 이거는 거짓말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잖아요. 왜냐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도 고작 한 2, 3주밖에 안 됩니다. 왜냐하면 실거래가 찍히거든요. 한 달 뒤면 실거래가 다 찍혀요. 그러면 2월 중순에 풀렸으니까 3월 하순 정도만 돼도 실거래가 막 빡빡빡 찍힐 겁니다. 이제 뭐 엘스, 리센츠 뭐 이런 애들이 막 32억, 33억이 막 찍힐 거예요. 조금 있으면. 그리고 아까 말한 잠실 주공 5단지, 뭐 래미안 대치팰리스 뭐 이런 것들이 막 40억, 50억 이런 게 막 찍힐 겁니다. 거래가 엄청 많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나올 건데 이렇게 집값에 영향이 없다고 말하는 건 조금 이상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파트값, 특히 이제 서울 아파트값이 이제 역대 최고 뭐 이렇게 나오는데 평균 매매 가격이 지금 폭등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비싼 단지들이 갑자기 지금 거래가 많이 되니까 평균가가 이제 확 올라가 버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제 이게 끝도 없이 가고 있는데 그 원베일리라고 불리는 반포동의 지금 가장 비싼 아파트죠. 평당가가 비싸다고 말할 수 있는 그 반포 래미안 원베일리가 60억 넘은 게 얼마 전인데 이제 70억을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동네에서 팔아서 그래? 역시 반포인가 하면서 또 반포로 가는 수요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이제 국평인데 30평대 국민평형이 지금 70억 호가를 부르고 있고 최근에 뭐 어제 오늘 해가지고 70억 거래가 됐다는 얘기들이 막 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 이거죠 도대체. 이게 뭐냐. 지금 60억 넘은 게 몇 달 전입니다. 몇 달 전인데 지금 이제 70억까지 가고 있어요. 물론 여기는 이제 한강뷰 나오는 제일 앞동의 로얄층이라고 얘기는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가면 사실 이거는 정책 실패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왜 이렇게 됐는지를 생각해 보면 이 정책을 풀어야 될 때 안 푼 거, 지금 규제를 하지 않아도 되는데 규제를 계속하고 있는 시간이 너무 오래됐다는 건데 이게 지금 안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참 이게 답답합니다. 계속 이렇게 갈 것 같다. 자, 한편에서는 건설사들은 되게 힘들잖아요. 왜냐면 올라가는 곳들은 올라가고 있는데 거긴 어차피 뭐 분양 물량도 뭐 많은 것도 아니고 대다수 지금 분양 물량 뭐 미분양된 거는 다 지방에 있고, 그리고 뭔가 신축을 지으려고 해도 이제는 옛날 그 분양가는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강북도 뭐 14억, 15억에 분양하고 있는 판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시장에서 받아들이기에는 너무 높은 가격처럼 느껴진단 말이에요. 근데 실제 집을 지으려는 회사 입장에서는 야, 이 가격 아니면 안 남는데 차라리 공사를 안 하는 게 맞는데 라고 얘기하면서 공급을 해야 되는 지역은 공급이 안 되고 공급을 이제 좀 멈춰야 되는 곳들은 미분양이 쌓여 있는, 말 그대로 지금 완전 그 꼬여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풀어주는 거는 제가 봤을 때 다주택 규제 해제인데 전혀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자, 부동산 최악 한파의 줄도산, 이제 건설업도 이제 다시 이제 4월 위기설이 이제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PF가 그래도 조금 뭐 안정자금을 넣으면서 좀 버티고 좀 어느 정도 해결을 좀 봤는데 금리 인하가 이제 되면서 조금은 더 여유가 생기겠지만 그래도 지금 버티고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제 무너지는 곳들도 나타나겠죠. 자, 이렇게 된 이유는 이제 국회에서 법이 안 바뀌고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이 지방 경제 활성화, 그리고 지방 뭐 어떤 경기 활성화, 그리고 이제 지방의 미분양도 해결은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하려면 결국에 다주택자들이 그나마 좀 돈도 있고 여유도 있기 때문에 지방에 뭐 실거주하지 않을 집이지만 투자 목적으로 사는 그 수요가 분명히 마중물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지금 2년 넘게 취득세 중과 완화하는 거, 뭐 양도세 뭐 일부 뭐 중과하는 거, 뭐 이런 것들, 뭐 종부세도 좀 완화하겠다고 했던 것들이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게 뭐 거의 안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되게 애매하게 바뀌어 버려가지고 지금은 옛날보다 더 똘똘한 한 채를 권장하는 정책으로 지금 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과거보다 더 똘똘한 한 채를 권장하는 정책이 돼버리다 보니까 이제는 <laughs> 반포가 이제 막 70억을 찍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방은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떤 것까지 나왔냐면 신축 아파트인데 보증금 1억에 월세 10만 원 뭐 이렇게 아예 그냥 임대로 돌리는 곳들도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왜냐면 이거를 막 원가 이하로 던지는 건 너무 힘들다. 그러면 우선 어떻게든 좀 버텨보자 해가지고 우선은 임대로 주고 나중에 뭐 분위기 좋아지면 그때 팔아보자 라는 생각으로 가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월세 부담이 좀 낮겠죠. 신축인데 뭐 월세 10만 원이면 낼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방에 있는 분들이 여기로 많이 입주하면서 뭐 그래도 입주를 좀 많이 채웠다라는 얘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건설사들이 지금 많이 힘든 곳들이 많아요. 그래서 꽤 큰 기업들도 지금 뭐 사옥도 판다고 하고 뭐 대출도 받고 뭐 자기 있는 자산들 팔면서 유동성 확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지금 미분양 같은 것들도 좀 늘어나고 쉽게 안 끝나겠는데? 라는 생각들에 예전처럼 또 망할 수는 없으니까 현금 확보를 많이 하고 있다 라는 소식도 좀 전해드리고요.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뭐냐면 이게 정책이 여러모로 지금 좀 꼬여 있는 게 많은데, 이 지금 이제 노인들도 많아지고 있다 보니까 이 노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부동산도 수요가 되게 커요. 그리고 그쪽도 앞으로 이제 뭐랄까요? 되게 블루 오션 중에 하나인데, 여기가 지금 어떤 법 개정이나 아니면 이런 정책의 방향성이 조금 많이 느립니다. 그러다 보니 이 노인들이 급증하고 또 돈 많은 노인들이 약간 좀 뭐랄까 노후를 보내려고 하는 그런 시설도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이 노인분들이 지금 서울을 잘 떠나려고 하지 않잖아요. 왜냐면 서울의 인프라가 워낙 많이 잘 되어 있고 특히 이제 병원 인프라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서울을 안 벗어나고 싶은데 실버타운 같은 것들은 또 막 지방에 지으라고 막 이렇게 하니까 이게 또 안 맞습니다. 수요 없는 공급을 막 하려고 하니까 이게 건설사들도 이제 잘 못 짓는 거고 여러 가지 좀 어려움이 있는 거죠. 자, 지금 비트코인 관련해 가지고 혹시 가지고 계신 분들, 뭐 저도 가지고 있지만 아주 최근에 정말 뭐 지옥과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나요? 보면은 지금 미국의 어떤 그 경제나 아니면 미국의 미래에 대해서 되게 불확실하다.
불안하다 하는 그런 의견들이 점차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중심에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미국 대통령이라고 보기에는 참 애매할 정도로 뭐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특히 이제 암호화폐 쪽에서는 뭐 그냥 무슨 뭐라고 해, 이거를 세력이라고 해야 돼? 그러니까 대통령이 아니라 일종의 뭐 약간 뭐 작전 세력처럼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뭐 비트코인을 엄청 뭐 이제 뭐 비축 자산으로 막 하겠다 해가지고 또 갑자기 확 올라갔다가 아닌가 보다 해서 뭐 다시 또 빠지고 뭐 관세 전쟁 한다 하면서 또 막 빠지고 이러면서 그 큰 자산인 비트코인이 막 10% 올랐다가 10% 빠지고 막 하루 만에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는 알트코인들은 뭐 어떻겠어요. 지금 우리나라 그 일반 직장인 분들이 알트코인들 많이 투자하시잖아요. 어차피 비트코인은 느리기 때문에 알트코인으로 내가 인생 바꾼다 하시는 분들 많단 말이죠. 그래서 500만 원, 1000만 원, 2000만 원 막 이렇게 투자했다가 마이너스 지금 60%, 70% 맞았는데 여기서 또 10%, 20%가 더 빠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완전 박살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 비트코인 트럼프 한마디에 93,000 딱 찍고 다시 반납. 하루 만에 있었던 일입니다. 완전 지금 뭐 롤러코스터고 이게 완전 뭐랄까 작전 세력이 그냥 뭐 가지고 노는 판이라고 보셔도 뭐 무방할 정도의 지금 무빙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그 이면에는 지금 관세를 안 매길 거라는 희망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미국 주식도 좀 버티고 있었던, 물론 이제 기술주는 막 폭락하고 막 테슬라 빠지고 막 이러고 있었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지수는 버티고 있었는데 그 희망도 좀 꺾이고 있다라는 얘기들도 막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미국 주식 뭐 아니면 뭐 코인 뭐 이렇게 좀 금융자산 쪽에 투자하셨던 분들이 지금 많이 힘들어요. 많이 힘들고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레버리지 ETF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많이 투자하셨었는데 최근에 진짜 힘든 상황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주가 별로 안 떨어졌던데 뭐가 폭락이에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성향을 몰라서 그래. 우리는 테슬라 사고 막 이런 나라예요. 막 반도체 막 3배 ETF 뭐 이런 거 사는 나라기 때문에 지금 완전 직격탄을 맞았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다시 한번 떠오르는 거죠. 아, 역시 워렌 버핏 미리 현금 막 쟁여놓고 남들 막 미국 주식 더 간다고 할 때 쭉 팔아가지고 나는 지금 뭐 웬만하면 현금을 들고 있으려고 한다라고 했었던 이분이 또 한 번 맞았다 라는 얘기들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대로 가면은 이거 큰 문제 생긴다라고 한번 또 일침을 또 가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 어떻게 될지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한마디로 투자가 참 쉽지 않습니다. 다들 간다고 할 때 또 꼬꾸라지고 남들이 다 망한다고 할 때 또 올라가고 이러니까 앞으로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지금 이럴 때 한번 내가 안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과연 이걸 살 것인가 라고 한번 스스로에게 많이 물어보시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나 지금 마이너스 70%인데 뭔 소리야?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이미 빠졌는데 어떡합니까? 이미 빠졌는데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재정비를 하는 것도 맞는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드네요.